반가워요 여러분. 오늘 가격대별 코트전이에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면 너무 괜찮다 싶은 것들만 오늘 제가 모아봤거든요. 좀 아쉬운 것들은 다 반품했어요. 코트란 아이템은 그래도 한 번 장만을 하면 3년에서 5년 아니면 그 이상까지도 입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여성복에서 코트의 주 가격대 보통 한 30에서 40만 원대가 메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가격대가 좋은 10, 20만 원대 그룹, 그리고 50만 원대 이상 그룹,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핵심 3, 40만 원대 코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코트 때문에 코트전을 한번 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도 있다. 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예쁘다. 루에브르입니다. Feminine look의 정석. 케이프를 떼고도 완벽하게 입을 수 있고 얹혀서도 입을 수 있어서 완전 특장점이에요. 근데 저는 케이프를 한 모습이 독보적으로 예쁘거든요. 너무 feminine한데 너무 멋있어. 소재는 울 69, 캐시 9, 나머지 나일론입니다. 되게 파인하고 좋아요. 핸드메이드로 되어 있고 약간 밝은 카멜 톤이에요. 그리고 손끝에 디테일이 하나 살아있습니다. 코트를 입고 바람 막았는데 여기서 또 막잖아요. 이런 케이프가 진짜 따뜻하거든요. 이 옷은 진짜 뭐 입댈 게 없다. 케이프를 벗었을 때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이것도 예쁘죠? 하이넥인데 트임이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 디자인. 이 부분도 좀 feminine해 보여요. 그리고 어깨선 부드럽게 떨어지고 오픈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심플하게 뚝 떨어지는 핸드메이드 코트. 안감은 허벅지까지 와요. 이 코트는 진짜 메리트 있죠. 최고 최고. 음킴입니다. 올해 가장 많이 보이는 코트 중에 하나가 클래식 코트예요. 발마칸 코트만큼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클래식 코트들 중에서 이 코트가 좀 feminine하다. 포인트가 저는 단추라고 봤거든요. 코트에 비해서 좀 아담한 사이즈고 옹기종기 좀 붙어 있잖아요. 딱 입었을 때는 멋있다 하다가 단추를 딱 채우는 순간에 좀 feminine하고 예쁜데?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소재가 울 91에 캐시미어 9%이고 오른쪽에 쭉 선이 하나 있는데 이쪽에서 보는 거랑 선이 하나 있으니까 날씬해도 보이고 feminine한 느낌이 여기서도 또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추가 소매에 무려 5개 달려 있습니다. 간격을 이렇게 재미를 좀 줬어. 제가 입은 사이즈 S 사이즈고 이 카라가 넓으니까 또 몸이 커 보이지 않는 효과. 디자인 굉장히 잘한 코트. 노이어 포우먼입니다. 이런 패턴의 코트가 되게 귀해요. 트윌 조직이 있는 원단 자체가 클래식인 코트 있잖아요.
그게 올해 약간 실종됐어. 근데 여기서 겨우 찾아냈잖아요. 정통 발마칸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 코트는 분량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다 채워서 입는 거 말고 무심하게 그냥 이렇게 묶어 입는 거 있죠. 단추가 원래는 히든인데 단추를 살려서 옷이 좀 멋있더라고요. 예쁘더라고요. 소재는 울 70에 알파카 30%예요. 굉장히 따뜻한 소재인데 코트 자체는 좀 얇은 코트예요. 다 채웠을 때 진짜 그냥 클래식 발마칸 코트 딱 그 그대로고, 이렇게 딱 허리를 묶는 순간 또 약간 feminine해지는 마법. 어깨 드랍으로 떨어지고 몸태가 그대로 다 보이는 코트예요. 요렇게. 그리고 소매도 긴 편이고 소매통 넓은데 이 포켓 부분 또 크잖아요. 큼직큼직큼직 멋있어요. 노이어 옷이 멋쁨이 가득하잖아요. 딱 그 감성 그대로. 출근룩의 정석 이것도. 코트뿐만 아니라 여성복 대표 맛집이에요. 루에브르입니다. 작년에 루에브르 베스트 아이템이었어요. 올해 이 브라운 컬러가 새롭게 나왔어요. 이 코트는 선이 굉장히 예쁘다. 따로 패드 없어요. 부드럽게 떨어지는 선. 거기에 하이넥으로 이만큼 올려주니까 몸이 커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여성스럽게 보이는 것 같아요. 포켓이 크게 있고 벨트에도 이렇게 스티치가 전체에 들어가 있어서 묶었을 때도 새초롬하고 예쁘게 떨어져요. 이거 장식 포켓 있고, 그리고 원단은 이태리 마펠사의 고급 원단이에요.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입니다. <gasps> 여러분 이 코트 이렇게 입으면 엄청 예뻐요. 원단이 탄성이 좋으니까 둥글게 만들어진 요 느낌 있죠. 여성스럽기도 한데 갑자기 또 멋져지네요. 요거. 오픈했을 때는 완전 이제 멋진 느낌으로 넥 부분이 몸판 전체를 덮을 정도로 요렇게 떨어져서 되게 날씬해 보이죠, 몸이. 메자르 드봉입니다. 제가 올해 알아낸 보석 같은 브랜드거든요. 출근룩의 정석? 딱 떨어지고 깔끔한 느낌의 옷이 많고 코트도 딱 그 느낌이었어요. 과하게 멋있는 스타일을 어려워하시는 직장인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그냥 가장 추천하고 싶은 코트입니다. 더블이고 포켓이 다른 코트에 비해서 살짝 위치가 높은 편이에요. 키장녀 분들한테는 더 좋은 코트. 제가 입은 사이즈는 M 사이즈이고 소재는 울 100입니다. 헤어감이 살짝 있는 정도의 소재감이고 오픈했을 때 이제 이런 느낌. 컬러가 미들과 차콜 그레이 사이 정도 되는 톤이어서 되게 활용도 좋을 것 같아요. 컬러 받쳐 입기도 좋고. 인사일런스 우먼입니다. 아, 이 코트도 진짜 멋있죠? 더블 스타일의 클래식 코트인데 확실하게 멋있는 요소가 뭐냐면 카라가 길게 빠져요. 제 허리가 여기 있거든요. 로우에 맞춰서 이 포켓의 위치. 그러니까 이 코트가 좀 멋있어 보이는 이유가 요거 두 가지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무게가 이렇게 가벼울 수 있다고? 부클 소재 덕인데 진짜 여러분 이렇게 부글부글부글하죠. 이런 소재가 가볍고 따뜻해요. 그리고 제대로 오버핏이잖아요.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고 오버핏 입어서 오히려 좀 약간 이렇게 여리해 보인다 이런 느낌이지 거대해 보이는 느낌이 없더라. 컬러도 약간 grayish한 버터 컬러인데 컬러가 근데 진짜 예뻐. 이거는 컬러가 미쳤어요. 디자인은 되게 멋있고 컬러랑 소재는 몽글몽글 예뻐서 제대로 멋쁨 느낌이 나는 코트예요. 오늘 보여드린 코트 중에 가장 고가 제품입니다. 캐시미어 100% 모어 서울 코트예요. 솔직히 케백은 케백 값을 하는 것 같긴 해요. 진짜 진짜 가볍고 말도 안 되게 부드러운 촉감에 이런 기본 스타일로 하나 있으면 5년 10년 든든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근데 물론 이제 처음 살 때 약간 출혈이 커. 아! 이렇게 <laughs> 좀 비싸지만 사실 코트는 소재의 그레이드에 따라서 돈값을 하는 것 같긴 해요. 이 코트를 보면 이제 항상 그런 마음이 듭니다. 더블 스타일이고 제가 M 사이즈 입었고 멋있는 오버핏이기는 한데 캐시미어 소재가 워낙 곱고 부드러워서 그냥 초로로한 느낌이 좀 있어요. 이렇게 차르르. 와, 진짜 장난 아니죠? 와, 진짜 너무 부드럽다. 파사드 패턴입니다. 정말 코트 인기 많은 집이잖아요. 이 코트가 가장 대표 코트일 것 같아요. 파사드 패턴 하면 떠오르는 클래식함의 절정, 오버핏의 진짜 멋짐, 이게 이제 폭발하는 코트예요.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고 더블이고 제대로 오버핏입니다. 소재 되게 부드럽고 두께감도 톡톡하고 울 90에 캐시미어 10%입니다. 파인하고 메이드 좋습니다. 입술 포켓으로 해서 조금 아래에 떨어지게 했는데 이것 때문에 좀 멋있기도 하고 플랩이 없어서 좀 미니멀리즘한 느낌도 있어요. 컬러명은 차콜인데 디그레이에서 차콜 사이 정도 느낌이에요. 컬러감도 좋고 무게도 코트의 사이즈감에 비해서는 무겁지 않습니다. 가벼운 편. 모어 서울입니다. 지금 코트 가벼운 걸로 하면 거의 이게 1등일 수도 있겠다 싶을 정도로 안 입었나 싶을 정도로 가벼워요. 그리고 컬러 되게 매력적이죠. 살짝 카키빛 한 방울이 들어간 브라운이어서 감도가 좀 달라. 그리고 하이넥으로 했을 때 굉장히 예쁜데 단추 끝이 이렇게 실고리 보이시죠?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이게 선 보세요. 이렇게 해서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어깨선 라글란으로 들어가고 여기 핸드메이드 봉제선 이런 것도 되게 feminine하고 살짝 사선 지면서 코트가 떨어지는데 굉장히 예뻐요. 이거 소재는 울 90에 캐시미어 10%. 이렇게 딱 가방을 매면 다 이기지 뭐. 겨울의 어떤 모임, 데이트 다 좋다. 이 코트는 묶어 입었을 때도 약간 좀 슬림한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분량의 여유가 막 큰 코트가 아니어서 전체적으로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코트예요. 하이넥 내렸을 때 이제 이런 느낌. 비대칭이 되게 예쁘죠. 그리고 완전 오픈하면 이렇습니다. 이런 느낌. 오르입니다. 오르 코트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제가 고른 코트가 이렇게 숄 카라였거든요. 다 채우고 여미었을 때 이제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넥을 내리면 이제 이렇게. 근데 사실 이 코트는 이렇게 내려 입는 것도 예쁘지만 이렇게 되는 게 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멋있는데 곡선의 느낌은 확실히 또 feminine하거든요. 미니멀리즘의 그 잡채예요. 단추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코트는 이렇게가 끝이에요. 그리고 이 벨트 스트랩이 로우하게 달려 있어요. 뒤에를 약간 축 처지게 해서 이렇게 입으면 더 멋있어요. 이렇게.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인데 저한테도 코트가 되게 로우하게 느껴졌거든요. 이런 코트 허리선 뒤쯤에 좀 맞춰서 이렇게 입으면 등이 약간 불룩하게 올라오잖아요. 볼륨감이 생기면서 또 멋있어. 이렇게 소매 길고 소매통도 넓고, 그러니까 원단 충분히 썼고 울 80에 캐시미어 20%입니다. 소재 부드럽고 그리고 두께감도 있고, 특히 이런 미니멀리즘 디자인은 소재랑 실루엣이 끝이에요. 실루엣이. 예뻐 예뻐. 와, 이게 10만 원대야? 무텐다드 남성 코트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코트는 소재도 좋고 가볍고 예쁘고, 그런데 이게 남성 코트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헤어감 있는 코트여서 선택을 안 하신 건지 이 코트는 작년 제품이고 엄청나게 할인을 하고 있어서 지금 10만 원대인 거예요. 제가 산 사이즈는 M 사이즈이고 지금 제가 오버한 코트들 많았잖아요. 여자 M 사이즈 코트랑 약간 비슷한 느낌? 그래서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성비로 입기 너무너무 괜찮은 코트입니다. 진짜 가벼워요, 이것도. 울 75에 알파카 10%에 나일론 15%. 소재도 너무 좋고 기본 클래식 스타일이고 컬러는 차콜 컬러인데 이 코트가 오늘 보여드린 코트 중에 헤어감이 가장 많아요. 거의 퍼 수준의 느낌으로 북실북실하게 입을 수 있는 코트고, 자, 이런 코트의 장점이 뭐냐면 막 이렇게 자리에 앉을 때 그냥 요렇게 막 이렇게 앉잖아요. 그러고 일어나도 구김이 거의 안 가고 걷다 보면 아예 그냥 티도 안 나는 코트. 푹신푹신한 담요 같은 느낌. 수아레 코트입니다. 하프 코트인데 자켓형 스타일이에요. 근데 자켓이라고 보기에는 두께감은 완전 코트 소재이고 길이도 우리 일반 하프 코트 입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긴 느낌이에요. 컬러감도 제대로 차콜 컬러예요. 이 컬러가 차콜 중에서 가장 짙은 톤이고 헤어감은 살짝 있는데 이 정도 느낌.
되게 확실한 피크트 카라. 길게 좀 떨어지면서 여미었을 때 단추 이렇게 두 개 있는 게 끝이에요. 포켓은 입술 포켓으로 이렇게 있고, 이것도 군더더기 없이 가격 대비 너무너무 괜찮은 옷인 것 같아요. 소재는 울 100, 되게 되게 가볍고 이것도 지금 할인하면 18만 원대까지 할인이 된 아이템이에요. 너무 괜찮아. 가성비가 가성비 가성비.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이고 M 사이즈 기준으로 멋있는 오버핏 드로우핏 우먼입니다. 최근에 협업을 한 코트인데 할인한 가격이 진짜 말도 안 돼요. 10만 원 후반대인데 저는 20대 처음 코트를 시작하는 친구들이라면, 사회초년생이라면 고민할 필요 없이 드로우핏 우먼에서 요 정도 블랙 코트를 입으면 딱 좋다. 소재가 울 80에 실크 10%, 앙고라 10%. 헐. 되게 가볍고 좀 푹신푹신한 느낌이 있고 두께감도 제법 있어요. 톡톡한 느낌. 그리고 하이넥으로 되게 그냥 미니멀리즘한 디자인이어서 기본 블랙 코트로 있으면 너무너무 괜찮은 코트. 그리고 단추는 히든 단추. 오픈했을 때 넥을 이렇게 내리지 않아도 이렇게 딱 세웠을 때도 좀 힘이 있어서 이제 이런 실루엣이 나와요. 몽돌입니다. 핸드메이드 하프코트인데 롱코트 말고 하프코트를 더 선호하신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딱 적절하게 입기 좋은 코트예요. 일단 라글란 소매이고 소재가 울 67에 캐시미어 7%에 실크 4%. 되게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두께감은 좀 얇은 편. 그래서 완전 한겨울에는 이것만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레이어링을 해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 코트입니다. 힙 충분히 덮는 기장이고 묶었을 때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좀 살아나는 코트. 오픈했을 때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습니다. 핸드메이드 코트인데 전체 안감. 이거 되게 장점이고 이것도 거의 지금 옷을 안 입은 수준이에요. 정말 정말 피로도가 1도 없어요. 1도 없어. 기본템으로 잘 입을 것 같은 코트예요. 튜드먼트입니다. 뽀얀 느낌의 코트가 또 하나 정도는 궁금하잖아요. 이 크림 컬러처럼 밝은 톤을 긴 기장으로 입기는 쉽지 않다. 근데 이제 하프 기장들은 또 괜찮잖아요. 예쁘고. 코트 소재가 몽글몽글하고 몽실몽실한 느낌의 소재이고 울 87%, 나일론 13%입니다. 디자인의 선은 부드러운데 소재 자체가 약간 힘이 느껴지는 소재예요. 약간 좀 힘이 있죠. 그리고 단추는 호피 패턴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게 약간 포인트가 땅땅땅땅 되는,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이고 하이넥을 했을 때 이 카라 분량이 좀 넓은 편이어서 이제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이런 거 좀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여유 있게 떨어지는 스타일.
그리고 이 호시 스티치가 여기랑 소매 부분에도 있고 비조까지도 호시가 있는데 이 호시 스티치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코트예요. 예쁘다 예쁘다. 이번에 제가 또 새롭게 알아낸 가격 좋은 브랜드인데 커스텀 어클락입니다. 울 70% 정도 들어갔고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코트 중에서 가격은 가장 착한 친구예요. 근데 그 가격에 비해서는 코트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기본 발마칸 스타일이고 비조도 예쁘죠? 그리고 어깨 라인 예쁘게 떨어지고 상체 부분은 되게 여유가 있고 근데 하체 부분은 벨트를 메고 했을 때 좀 슬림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날씬해 보이는데 위에선 좀 약간 멋있는 느낌도 드는 코트예요. 그리고 허리 벨트가 살짝 로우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살짝 이렇게 올려서 매잖아요. 등에 약간 볼륨이 생겨서 또 멋이 흐르는 느낌. 베이지 컬러인데 약간 회색 기운이 도는 베이지 컬러. 차분하고 약간 좀 도시적인 느낌. 단추도 이렇게 매칭으로 해서 이것도 좀 좋더라고요. 가격이 할인하면 13만 원대까지 되는데 와, 그 정도면 진짜 거의 뭐 박수를 받아야 될 것 같은 코트예요. 커스텀 어클락 우리 이제 알아야 돼. 오픈했을 때 이제 이런 느낌. 오늘이 코트전인 만큼 이때까지 보여드린 건 다 울코트였어요. 근데 나는 울코트보다는 패딩파다. 근데 이 자리에 패딩 입고 가는 거 괜찮은 건가? 그럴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딱 입기 좋은 패딩 코트 딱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루에브르 제품입니다. 완전 예쁘죠, 넥. 일단 여기서 상체 벌써 끝났어요. 그리고 소재가 코튼 나일론 혼방이어서 드라이한 느낌, papery한 느낌이 있어서 패딩이라는 느낌이 좀 안 드는 외관이에요. 근데 안에는 또 구스 충전재를 이렇게 빵빵하게 구스 8020입니다. 어깨선을 라글란으로 덩치 안 커 보이게, 그리고 소매에 비조 있고 포켓은 커다랗고 진짜 여러분 푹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따뜻하게 들어가고 옷은 따뜻하고 부피감도 크고 한데 이렇게 딱 묶어서 입으면 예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되게 유용템인 것 같아요. 울코트랑 패딩 사이 느낌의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다 올려서 하이넥 연출 가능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컬러 차콜이고 베이지 컬러도 있어요. 이것도 너무 예뻐서 제가 끝까지 고민했습니다. 음킴의 패딩 코트입니다. 일단 좀 디자인이 되게 독특하고 좀 매력적이에요. 약간 패딩 원피스인가? 그런 느낌 좀 들지 않아요? 하이넥이고 여기 단추 있고 스티치가 또로로로 여기 있어요. 이 옷의 포인트는 바로 이 단추 3개 띵띵띵. 그리고 로우하게 잡혀있는 허리 벨트 선, 포켓도 로우하게 있는데 좀 새로운 실루엣의 옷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예쁜 원피스 입은 것 같다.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 진짜 가벼워요. 구스 다운으로 9010입니다. 이 옷은 한 중량 정도 되는 롱패인 것 같아요. 되게 독특한 옷이에요.
오늘 오랜만에 코트전이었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 많았죠? 제가 오늘 입었던 상하이 둘 다 루에브르 제품입니다. 모든 코트에 다 찰떡이었죠. 코듀로이 팬츠 컬러가 되게 되게 이뻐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코트 중에 루에브르는 기획전이 있어요. 30% 할인을 하고 선물을 드리는데 루에브르 아우터 요 세 가지 있잖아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구매를 하시면 일주일 동안 두 분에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목폴라티 선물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어떤 코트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정성스럽게 써주시면 제가 컨텐츠 만들면서 또 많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전 가보겠습니다. 안녕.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